그냥 그대로 쭉 직진해. 그럼 우리 여기에 있어.
아, 근데 여기 나, 나 보이지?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손 흔들고 있다. 돌아온 말입니다.
<laughs> 저희는 오늘 베트남 나트랑으로 갑니다.
한 명이 더 와요. 여기 있다.
다른 친구가 있는데 얼굴 찍지 말라 그래가지고. <laughs>
많이 고파서. 너보다 가벼운데?
헐.
일 점 오.
아니 나는
한 끼도 안 먹으면 내가 뭐라고? 다시 말해봐.
아니 원래 배가 고플 때 적게 들어가잖아.
<laughs> 네.
그러니까 가벼운 걸 먹는 거지.
그래서 뭐 드시겠다고요? 진짜 버거킹에서 세상 이거 선택하는 사람 처음 봤어. 노이킹 하나 먹겠대.
아니.
와.
배낭을 메고 왔는데요. 요거는 저 친구가 선물해준, 마리가 선물해준 모자입니다. 아직 한 번도 안 썼어요. 이런 거를 집에서 발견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너무 예쁘게 야무지게 해왔답니다. 제가 또 나름 공대를 나와가지고 건축적으로 배낭을 다 이렇게 수납을 했어요. 그래서 제 거는 한 육 점 오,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아, 메고 다닐만 하더라고요. 매니까 이제 별로 안 무거운 거예요. 무게 분산을 너무 잘했거든. 근데 이 친구 가방은 자꾸 앞에 C자로 막, 어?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건을 해줬더니 이 친구가 이제 좀 괜찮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이게 오 킬로그램였나?
어쩌 뭐야?
오 점 오? 육안으로 봤을 때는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돼 보이는데 <laughs> 만족한다고 하니까 아, 참 뿌듯하네요. 배낭여행 가실 분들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제가 다 재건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치 그치.
<laughs> 이게 맞아? 야, 너무 세게 밀지 마. 그래, 위험해. 이거 우리 잘못하면 뼈 나.
어떡해. 그래도 찾아주네.
야, 근데 다급하게 얘기한 거 보니까 잘 찾아줄 것 같긴 해. <laughs> 지금 뭔 상황이냐면 <laughs> 이제 막 앉으면서 어머 내 헤드셋 막 이러더니 찾아보니까 없나 봐요.
어.
그래서 다시 나갈까 어쩔까 했는데 <laughs> 못 나가게 하더라고요.
어, 내가 나갔다 오면 안 돼? 왜 나갈 수가 없다는 거야. 답답하네.
그래서 자기가 찾아다 준다고 앉아 계시라고 하더라고요. 아주 서비스가 네.
한번 들어왔으니까 못 나가는 거지. 탑승 기다리면서 꼭 잘 챙기세요.
그니까
찍고 들어오시잖아요. 거기서 네. 이렇게 나가서 왼쪽이야.
이거 막 이렇게 들고 <laughs>
찍는다는 거 아니야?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찾았어요. 뭐야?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비가 더 오고 있습니다. 진짜 환전하는 데가 엄청 많다. 빨리 오라고 인사해주는 거. 안녕하세요. 코리안 머니? 어, 잠깐, 잠깐. 지우개, 어. 응.
오만. 칠십오만 동.
칠십오만 동? 참, 잠깐만요. 오케이, thank you, sorry. <laughs> 야, 가격 너무 달라.
야, 다 똑같아. 봐봐. 다 십오.
어, 봐봐, 여기 똑같잖아, 십오.
아니,
똑같아. 봐봐, 저기도 십오잖아.
아, 오케이, thank you. 야, 너무 무서워.
하지 마. 그러니까 이따 이따가 차라리 그거 해, 그거 그거 있잖아.
야, 성대 어딨어? 야, 그래. 야.
얘 무서워서 못하겠다.
베트남 도착. 아니, 택시가 나는 나오면 있을 줄 알았는데 한 대도 없네. 호객하는 것도 하나도 없고. 배낭은 안 매주나?
어, 내 가방이 되게 축축해. 땀 흘려.
벌써 땀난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어?
이만? 이만이 왜 포함, 추가가 되어 있지? 아까 십이만 팔천 원이었는데? 아, 통, 통행료?
팁?
통행료?
통행료?
통행료가 이름이 뭐야?
통행료 아까 구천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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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어, 통행료 말하는가 보다.
바리게이트 맞아. 통행료 통행료.
응.
아까 거기.
아까 구천동이었는데.
구천동이었는데 왜 십사만 팔천이냐고. 십이만 팔천인데. 십사만 맞지?
응.
아, 그래, 십삼만 너무 오래 기다려.
응. No change. It's okay.
No change.
Thank you.
Bye bye.
Bye.
카드. 어? 아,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였어요.
봐봐, 내 이럴 줄 알았어.
야, 여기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게 소파 bed 아니야?
야, 더 있어! 더 있어?
헉!
오! 야, 퀸이야, 퀸!
어, 그러네.
야, 여기는 이제 복불복을 시작하도록 하지.
야. 야, 나 안 씻고 침대 올라간 거 안 좋아하거든? 자, 내려와 줄래?
네, 어, 여기. 그러면은 내가 쓸게!
야, 화장실도 두 개야.
깜 먹을 거야.
야, 나는 생각한 것보다 훨씬 좋은데?
팅팅이다. 나도 내가 생각했던 거보다 훨씬 좋은데?
이게 좋은 거야?
오! 야, 사람은 세 명인데 이건 왜 두 개냐? 가위바위보로 정할 거지?
혼자 자기 무서운데 여기. 그럼 너 빠질래?
그러면 너 여기 아니요. 해. 가위바위보. 가. 잘 가. 이 주먹만 내는 것들.
어, 여기가 침대가 제일 좋네. 여기 달라 완전 저기 걔랑.
그치? 네 생각도 그래?
어, 완전.
내 생각도 그래.
미쳤다. 아, 나 여기서 티비 보면서 자고 싶다.
우리 설이가
이게 삐뚤빠뚤한 게 매력이에요.
<laughs> 진짜 비틀 사진이랑 다르네 많이. <laughs> 아니 이거를 붙여왔다는 게 <laughs> 너무 기발해.
나오.
짜오고 안녕하세요는 고맙습니다. 까먼인가 봐요.
아, 아.
동으로 나눠놨어요. 지금 큰 단위부터 안쪽에 모셔놨고요.
오, 영수증 칸도 있네요.
네. 남의 물건에 손대지 마라.
아주 가성비가 터지는 숙소입니다. 비록 벽지는 이렇게 뜯어졌지만 앞에 수영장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불빛을, 햇빛을 받으려고 딱 열었는데 여기 새똥. 오! 새다! 어, 깜짝이야. 새똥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봉인. 그리고 여기도 경치가 아주 죽입니다. 무슨 아마존 숲풀에 온 것 같아요. Very good. 제 버킷 중 하나가 베트남 가서 쌀국수 먹는 거였는데 아직 기대를 버리지 않게, 희망을 버리지 않겠어.
강아지다! 강아지! 아, 강아지가 나 싫어하는데? 미안해.
I have catalog, so I will give you a discount cheaper than you book, right?
오. Discount?
아, 차, 아, 오케이.
Yes.
오케이.
I will give you a discount.
예, 예.
오케이. How to say thank you in Vietnam?
Yes. Cảm ơn.
Come on, come on. <laughs> 감사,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뉴.
À, fifteen.
Can I see the menu?
메뉴.
À, no, no, uh, no, no.
Yeah. <laughs> 아, no menu.
Um, No menu? Chi đào.
Tea tao?
Chi đào.
Tea tao?
Uh, chi đào.
Tea tao?
Yeah.
컵. <laughs> 야, 커피에 저거 넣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복숭아 티, 복숭아, 복숭아 티야, 그냥 주스. Yes, yes. Is it sweet?
Okay, okay.
Sweet, yes.
One, one, one.
Yeah, one.
아, two, two.
Two. Yeah. Cà phê đá, ok.
아, 아, good, good. 이게 단 커피. 이거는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뭔가 알 수 없는 어떤 것이 나왔.
잘못했나? 라떼 아니야, 라떼?
이거 다 해서 이십, 이십, 십오 해가지고 오만 오천 동. 아, 엄청 싸. 아, 너무 신기하잖아. 어떻게 이런 기발한.
그럼 이렇게 들린다.
아. 어. <laughs> 그치, 거의 많이 했어. 어제 먹었던 컵라면이 다 차지가 되는 거라고 하네요. 공짜인 줄 알았어요.
워터까지 물 돈 받아 먹는 호텔은 처음이에요.
물도 공짜인 줄 알았어요.
괜찮아요. 한국 돈으로 사천 원이랍니다. 무료래?
어.
무료, 무료. 아, 후덥지근해.
어, 생각보다 후덥지근하네요.
와우. 아까보다 덜 덥다.
이제 점심을 먹고 마트에 장을 보고 리조트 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음.
리조트 가려면은 먹을 거를 좀 비축을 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또 눈탱이 맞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있다. 오, 너무 신기해.
그래.
너무 신기해. 이렇게 넣어.
음, 잠깐만. 오징어, 소불고기.
짠.
까만. 잊고 있던 꼬지가 나왔습니다.
네.
안 뜨거?
우와.
아, 뜨겁네. 어, 맛있다.
응, 맛있어. 응.
<laughs> 우와. 길거리에 소가. 소 여기로 막 달려오는 거 아니겠지? 지금 현재 시각은 한 시 십일 분. 어, 딱 이 나라의 정오. 딱 정오 시간이네요. 지금 문 닫은 데들이 엄청 많고 이 시간에 돌아다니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기운이 쪽쪽 빠지네요.
이렇게 다 문을 닫았어.
그러니까 다 이렇게 문을 닫았어요.
휴일이야?
약간 서머타임처럼 break time 아닐까? 건기라고 얕봤는데 무지하게 덥네요. 마트 들어가면 에어컨 나오겠지? 얘들아, 천국으로 와. <laughs>
야, 여기 좀 이따 나가자.
이거를 근데 많이 먹더라. 약간 이것도 실 것 같아. 아, 여기 베트남 신 거 좋아하나 보다. 온통 시고 짜고. 그래서 신짜오인가?
와, 그릇도 팔아. 개신기하다. 김도 파네. 와, 여기 한국 거 엄청 많은데? 뭔 일이야? 한인마트가 따로 필요가 없겠어. 야, 이거 우유야?
야, 여기 있어, 컵라면.
우유다. 우와.
응, 응.
신기해.
딸기 우유? 얘들아, 나는 신라면 먹을래.
어, 여기 있다. 헐, 불닭볶음면도 있어.
저도요. 저도 신라면.
신라면이야.
이제 똠양꿍?
발통에는
느낌이? 느낌 왔어.
라면 엄청 작아. 근데 엄청 싸다. 얼마지?
이백육십이, 백육십 원?
어, 미역도 팔아. 여기서 요리를 해먹는 한국인이 있다? 아, 요리해먹는 한국인들이 많다? 아메리카노를 찾는...
어, 저는 커피 먹고 싶어요.
아메리카노 없지. 장바구니를 드디어 쓸 시간이 왔죠?
무려
방콕에서부터 장바구니를 가지고 왔답니다. 우리 아나바다를 생활화해야 되잖아요.
아나바다 언제적이야?
어, 녹색. 내가 담아? 네, 너가 담아.
Next
저는 여기 장바구니 안 줄 줄 알고
Do
가지고 왔는데 당연하게 주네.
Kim Ki.
이칠 공을 잘 확인해야 돼. 공.
이거 right? No? 이거 아니래. 오십이, 오십인가 봐. 아. 아.
히야? 아니, 내가 할게. 너 줘.
<laughs> 바로 쫓겨났어.
이게 뭐야?
아니, 공이 너무 헷갈려. 그럴 수 있잖아. 여러분, 공이 헷갈릴 수 있잖아요. 뭐더라?
까마.
까만. 도저히 밖엔 나다닐 날씨가 아니야. 숙소에서 자숙하고 있어야 돼.
나다닐 수 없는 그냥 더위네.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사냐? 그랩이 안 잡혀요. 저희는 지금 호텔에 갇혀 있습니다. 탈출할 수가 없어. 아, 와, 그랩 잡다가 포기했는데 여기서 잡아주신대요.
파이브 미닛.
역시 현지인 찬스 최고.
지금 불러주신 게 이 가격이거든요. 근데
이게 더 싸. 어, 보호색을 입으셨네요?
너무 떠다니나요?
어, 소리야, 몸이 어딨어?
크로마키, 크로마키, 크로마키.
<laughs> 그럼 지금 더워가지고 바지를 여기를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어요. 지금 무릎에 땀이 나고 있지만 참아보겠습니다. 난 지성인이기 때문에 참을 수 있어요.
어?
어, 나도 넣을래. 잠깐만. 하늘이 너무 높다. 너무 신기해. 하늘 너무 맑고 높아요.
구름이 뭉게구름이야.
까만.
우와.
어, 우와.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야.
오.
Thank you.
완전 기빨리는 체크인.
Oh, three people in one suitcase.
예?
One one.
Right. 어.
뭐래?
Uh, this area with village uh, areas with village. Uh, you can play uh, billiard, basketball, badminton, uh, tennis court.
테니스, 아, 오케이.
Yeah.
아, too hard to play.
If you need a buggy car, and uh, if you need anyone, you please call reception number zero. Yeah, buggy car
아, 제로. 오케이.
예.
오케이.
zero.
벌써 다 온 거야? 내리고 싶지 않은데?
Please follow him. Yeah.
아, 아마
Yeah, try it. Yeah, have a nice day.
아, 공기부터 다르네.
어, 너무 시원해.
응. 잠깐만.
그
아, 너무 좋은데? 너무 시원해. 까만. 여기도 방이 나 안 나가면 안 돼? 아, 근데 아주 여기 너무 기가 막혀요. 아, 여기 냉장고가 저기도 하나 더 있는데 냉장고 안에 세상에 free of charge. Yeah, 다 무료입니다. 세상에 원래 외국에 이런 거 다 무료 아니잖아요? 네, 여기는 무료입니다. 밑에 거는 사온 거예요. 아닙니다. 이거 아니고. 근데 저기 냉장고가 밖에 하나 더 있어요. 그것도 무료겠죠, 그러면? 초콜릿 먹으러 갑니다.
Chocolate at the lobby, yeah.
Let's go.
Chocolate building there.
Yeah.
Vlog, vlogger, vlogger, a YouTuber,
아? Good. Good. 아, 유튜브. Good.
YouTube.
유튜브.
Oh, name, name and channel, name channel.
Good. 아? 어, it's Korean. Korean name. 어.
HAYLEY.
Yeah. 내가 쳐줄게요. 음. Yeah, it's me.
Oh, <laughs> yeah, okay.
Come on. <laughs> 좋아.
Yeah. <laughs>
구독자 한 명 늘었고. 저쪽, 저거, 뭐, 저거 저 아닌가? 아닌가? 어, 저, 저건가? 초콜릿.
The children, uh, the children of my uh, mo- mo- mother.
맞아?
Yes, the, the lead mother.
로스트?
Can, yes, you you can you can call.
로스트 마더? 아, 야, 엄마 잃어버렸어?
어.
뭐? 엄마를 왜 잃어버렸을까?
와. 손이 왜 이렇게 작아?
나 이거 통화할 수 있어?
이거 한국 번호인데?
그니까.
카톡으로 전, 아, 이런 거 안 되나? 어, 카톡 친추해가지고 걱정하지 마.
잠깐만 엄마 찾아줄게.
엄마 오 분이면 볼 수 있어. <laughs> 몇 살이야?
공일공 팔
여섯 살.
여섯 살? 나는 몇 살이게?
이모 몇 살처럼 보여?
여섯 살.
어, 여섯 살처럼 보여?
여섯 살? 여섯 살? 너가 여섯 살 아니야? 내가 친구야 그러면? <laughs> 어제? 수영했어? 나 아직 수영 못했는데. 덥지? 여기 너무 덥지?
노네요, 시원해요.
시원해? 저기 있다. 초콜릿? 아, 여기래 여기래. 아, 제가 전화드렸어요. 네. 더 이상 <laughs> 말 걸고 어색해. 야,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색깔이 아닌데? 야, 맛있는 거 다 털린 거 아니야? 헐, 대박.
이게 초콜릿이냐고.
우리 본의 아니게 오 분 만에 먹고 가겠는데?
아, 이거 완전 진짜 초콜릿.
음!
맛있지?
이거 리필해야겠다. 드디어 커피. 암이라서 자기는 보라색 빨대 써야 된대요. <laughs> 이틀 만에 아메리카노를 먹는.
아주 만족하나요?
네, 너무 좋아요. 단 거는 언제 먹어도 맛있군요.
라떼를 들고 출발.
진짜 한국에는 에어컨이랑 커피만 있으면 되겠다.
그렇지. 이게 바로 지상낙원이지.
아, 빨리 나가서 놀고 싶다. 늦어가지고 막 사람들 갑자기 많아질까봐 걱정했는데, 음, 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사이즈가 너무 넓어. 그리고 어차피 수영할 줄 몰라서 저기 한 군데 이렇게 정체돼가지고 둥둥 떠다닐 것 같거든요. 어? 약간 나 갇힌 건가? 아, 아니, 아니구나. 아, 다행이다.
야, 무섭지, 무섭지. 오, 와, 수영까지? 대박. 야, 웃기지? <laughs> 귀여워.
아니, 이거 물안경 처음에 샀다고 졸라 비웃었는데 <laughs> 겁나 재밌게 갖고 노네.
배영 시도하시나요? 오, 오, 뜬다, 뜬다. 오, 오, 오.
이거 있으니까 용기가 생긴다.
<laughs> 마치 성형에서 코를 못 쓴 사람처럼 보이긴 하지만요. 간다, 간다. <laughs> 부딪힌다, 부딪힌다.
저 수영한다니까?
그녀의 최후. 멀리 떠나는 그녀.
어, 야, 근데 뜨는 느낌 들지?
아니, 몰라. 이거 맞춰준
아니, 아니, 한, 아까 한 달보다 가볍긴 해. 잠깐 다시 저기로.
야, 목이 그냥 졸라 아파, 지금. 어, 야, 목 디스크 걸릴 것 같아.
뭘, 뭐, 뭐. 야, 왔어, 왔어. 야, 거의 다 왔어.
피곤해.
야, 근데 인터넷이 안 터지잖아.
나 어플 받아왔어.
한국인한테 유명한 동호 레스토랑에서 주문.
그래.
이거는 뭐 튀김이랑 막 밥도 그냥 막 오고 막 샐러드 있고 맛조개 공심채, 새우구이, 파인애플 밥.
닭튀김.
여기에 벌레가 한 마리 기어간다고 했는데 그 단백질이라 생각하고 먹겠습니다. 김치도 있어요.
오늘 먹었던 음식 중에 가장 괜찮은데. 리뷰에 살은 없는데 양념이 맛있어요.
음.
이 리뷰가 있었거든.
아니, 생긴 게 되게 비리게 생겼는데 안 비리네.
음.
내 영상을 다시 보는 나트랑의 밤. <laughs> 우리 마리는 자기가 나온 영상이 재밌대요.
인터뷰.
어,
수영하는 사람 있어. 남자.
수영하는 사람이 있어?
남자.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나 지금 왜 이렇게 앞이 안 보이지? 이제 눈 떠서 그런가? 아, 어제 수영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배가죽이 너무 아프고 등도 살짝 아프고 이 친구가 관절약인가 뭐 준다 그러는데 사양했습니다. 아, 너무 많이 가져왔나 봐.
여기는 김밥에 넣으십시오.
아니, 금방 전에 제가 커피를 먹었단 말이죠. 근데 커피 컵이 없어가지고 큰 컵이 다 떨어져가지고 옆에 유리컵이 있길래 유리컵을 갖다가 했는데 그 빼는 순간 갑자기 손가락이 녹아서 없어지는 줄 알았어요. 너무 뜨겁고 따갑고
손가락이 뜨거운 거보다 나는 그 유리컵이 갑자기 깨질까봐 너무 무서웠어.
진짜 지문이 다 사라질 것 같아요. 너무 따갑습니다.
손가락 멀쩡한데요? 왜 이렇게 최약체시죠?
제 마음을 흔들어 놓으셨어요. 저분이 지금 찍고 계신 저분이 아, 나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수영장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갑자기 안 간대고 나는 가기로 마음 결정을 끝냈는데
왜 내 맘을 흔들어 놓니? <laughs> 마음이 바뀔 수도 있죠. 원래 사람 마음은 갈대랍니다.
너 피지?
네. <laughs> 우리 바보같이 걸어가려고 했다니.
제이가 된. 그니까 바보같이 걸어가려고 그랬어, 이 바보들아. Thank you 까마. 아, 너무 좋다 진짜. 근데 햇빛이 안 찌니까 날씨가 확실히 좋네.
어, 나 저거
야, 너무 예쁘잖아. <laughs>
신났네요. 신났네요.
너무 좋아. 아, 이거 왜 지금 온 거야? 야, 왜 이렇게 낮아?
내가 발돋움을 못했나? 아, 왜 이렇게 낮아? 잠깐만.
아, 진짜 에어컨만 있으면 딱인데. 더운 바람이 불고 있어요. 야, 여기서 바다 수영도 해. 우리 드디어 바다에 온 거야. 아, 여기서 수영하고 싶어.
아, 너무 덥다. 여기 기다리면 거기가 오나요?
가만히 있으니까 버기가 알아서 오네요.
네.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아, 살 것 같아.
버기 부를 때는 마음으로 부르는 겁니다.
집에 가고 싶은가요, 여전히?
네.
왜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안 되는데. 근데 정 그러면은 먼저 가.